자, 안녕하세요. 아라드 영업사원입니다. 이번에는 신규 유저와 이제 복귀하는 유저들을 위한 길라잡이를 한번 만들어 봤어요. 그래서 이 내용이 좀 도움이 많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새로운 분들한테. 일단 첫 번째로 캐릭터를 키우는 순위부터 0순위로 먼저 정해야겠죠. 어떤 캐릭터를 내가 키우고 싶다, 어떤 캐릭터를 키워야겠다. 이게 지금 너무 고민이 많으실 거예요. 자, 근데 제가 항상 말하지만 무조건 세다고 무조건 좋은 게 아닙니다. 항상 1순위는 유튜브 등으로 캐릭터에 대한 플레이를 꼭 찾아보세요. 왜냐하면은 시작하자마자 뭐 레압을 박아버리고 이러면은 나중에 무조건 후회를 하게 됩니다. 아무리 센 캐릭터든 아무리 재밌어 보이는 캐릭터든 내가 플레이하는 방식과 맞지 않으면은 재미가 없어져요. 자, 어차피 다 캐릭터가 있으면은 유기하더라도 원정대 시스템으로 어떻게든 이거를 다시 살려낼 수 있어요. 아이템 재료 수급이 가능하니까 캐릭터 추천 순위는 대부분 센 캐릭을 하고 싶어 하기에 간단하게 한번 적어 보겠습니다. 다만 이거는 제가 직접 느낀 바이기에 절대적인 순위는 아니에요. 자, 첫 번째로 매우 강력하다고 생각하는 캐릭터입니다. 이거는 이변이 없을 것 같은데 와일드베인, 아수라, 소드마스터, 스트라이커, 스핏파이어 이렇게 5캐릭터가 있고, 이 중에서 초보자들한테 특히나 추천드리는 거는 이 소드마스터, 이거를 제일 추천드리고는 있습니다. 강력하다고 생각되는 캐릭터는 엘리멘탈 마스터, 그리고 베가본드, 레인저, 넷마스터, 메카닉 등이 있다고 생각하고요. 자, 딜이 나쁘지는 않은 캐릭터의 경우에는 첫 번째로 윈드시어, 그리고 인파이터, 소울브링어, 웨펀마스터, 그리고 다크템플러, 마도학자 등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자, 데미지가 강하지는 않다고 생각되는 캐릭터입니다. 첫 번째로 버서커입니다. 얘는 근데 리메이크가 확정이 됐죠. 여기 있는 데몬슬레이어와 런처 같은 경우에도 리메이크가 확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조금 더 기다려봐야 알 것 같긴 해요. 다만 현 시점에서 바로 추천드리기는 어렵다는 점 알아주시면 감사하겠고, 여크루랑 남크루 같은 경우에는 딜적으로 지금 굉장히 세다는 절대 아니긴 합니다. 자, 시너지 캐릭터에 대해서 이제 또 추천을 해볼게요. 다만 던파모바일은 현재 시너지가 supporting만 하는 게 아닙니다. supporting만 한 게 아니라 딜도 같이 넣어야 되는데 롤로 치면은 유미나 룰루 같은 포지션이 없어요. 다만 럭스나 스웨인 서포터처럼 우리 팀원을 보조하면서 나도 계속해서 때려주거나 뭐 그런 느낌으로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으로 이제 예시를 들어보자면은 크루세이더, 남캐와 역캐, 그리고 마도학자, 넷마스터, 다크템플러, 소울브링어, 그리고 새롭게 나오는 무녀도 될지는 모르겠네요. 캐릭터의 밸런스는 항상 잡고 있으므로 결국에는 본인이 재밌는 캐릭터를 플레이하는 게 무조건적으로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다음으로 신규 복귀 유저에 대한 가이드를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로 스토리를 무조건 밀면 돼요. 스토리는 전부 다 밀면은 65렙이 정확하게 찍히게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복귀 유저의 경우에는 모험단 상점 성장 비약이 사용이 가능해요. 그래서 무조건 써주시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하고요.
지옥 파티 같은 경우에는 일단 첫 번째로 도는 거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그 외에 환영 5셋 방어구 파밍을 먼저 하는 게 추천드려요. 그 이유는 제가 조금 이따 다시 설명을 드릴게요. 그 다음으로 이제 다른 컨텐츠는 몰라도 오즈마만큼은 경매에 참여하지 않는 조건으로 어떻게든 버스를 타세요. 그게 무조건 좋습니다. 복귀나 뉴비의 경우에는 마력 결정이 많이 필요해요. 이따가 설명드리겠지만 성장에 마력 결정이라는 게 있는데 이런 마력 결정 수급을 위해서 일반 로터스와 하드 로터스 등의 레이드는 역시나 반드시 클리어를 해주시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고요. 환영 5셋을 먹었을 때 그때 지옥 헬파밍을 시작을 해주세요. 3-1에서 말했었던 오즈마 레이드를 통한 재료에서 에픽으로 업그레이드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현 시점에서 환영 5셋이 1tier급 방어구인 암살 예언의 데미지를 부족하긴 하지만 따라잡는 수준이 나와요. 애매한 2tier급 방어구보단 훨씬 나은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환영 5셋을 어떻게든 가서 이거를 에픽으로 올려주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고요. 자, 다음으로 이제 던진남, 던진녀가 되기 위해서는 악세에서 솔라리스 팔찌, 영혼의 추적자, 살기의 본링 혹은 블랙펄 미스트는 필수예요. 얘네들은 압도적인 보스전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무조건적으로 던파를 제대로 즐긴다고 하면은 이거를 사주시거나 맞춰주셔야 돼요. 만약 그렇지 않다고 하면은 새벽셋을 1순위로 가주시고 현재에서는 2순위는 파동셋을 목표로 잡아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고, 여섯 번째로 방어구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도 말이 많아요. 근데 사실상 솔령 할이나 솔령 불을 가지 않는다고 하면은 초중력도 굉장히 좋은 아이템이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난 무조건 완전 압도적인 1tier인 암살 예언자만 갈 거야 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악세를 어떤 거를 가느냐에 따라서 방어구도 1tier와 2tier가 바뀌는 경우가 생겨요. 자, 그래서 방어구는 일단 예언자, 암살자, 초중력, 플레임월크, 아이작, 엘리, 달리아 얘네들을 절대 갈지 마시고 먼저 5셋이 된 거를 끼는 게 무조건적으로 이득입니다. 다만 뉴비의 경우에는 레이드 클리어가 굉장히 우선적이에요. 그래서 크롬셋이나 고대 유적자 셋이나 아니면 항해셋 등이 나오면은 무조건 킵을 해놓으세요. 시너지 방어구 같은 경우에는 서로 버프 중첩이 됩니다. 그래서 이론상 고스펙 때도 3파티 시너지 방어구를 가는 게 3명이 딜러 방어구를 끼는 것보다 전체 딜이 15% 정도 상승이 가능해집니다. 자, 그리고 부캐릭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다다익선입니다. 많으면 많을수록 좋습니다. 하지만 너무 많이 늘리는 건 언제나 게임을 질리게 하는 요소예요. 필수가 아닙니다. 절대로 무조건 모든 캐릭을 다 키워야 된다 아니니까 적당히 키우세요. 다만 가장 효율적으로 모든 콘텐츠를 즐기는 이상적인 캐릭터 수는 4캐릭터입니다. 현재까지는. 아이템을 어느 정도 맞추게 되면 내실이 중요해져요. 각 부위별 초간단 요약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로 고유와 일반 마법 봉인의 경우에 방어구는 고유 옵션의 힘 지능, 그리고 일반 옵션의 힘 지능이 맞습니다. 그리고 임시로 쓸 수 있는 거는 물크나 마크 정도가 되겠네요.
자, 악세 같은 경우에는 임시 옵션 없습니다. 무조건 속강이 고유 옵션과 일반 옵션에 맞춰줘야 돼요. 그리고 보조 장비입니다. 보조 장비는 고유 옵션에 크리티컬, 힘, 지능 전부 다 가능해요. 그리고 일반 옵션은 힘, 지능이 무조건 맞습니다. 자, 무기 같은 경우에는 10%를 1순위로 고유 옵션에 뽑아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힘, all 지능이 일반 옵션에 들어오는 게 좋습니다. 자, 마법부여를 설명드릴게요. 마법부여 같은 경우에는 특정 평타가 굉장히 중요한 캐릭터들은 공속, 그 외에는 물마크를 가주면 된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상하이는 힘, 지능입니다. 이건 고정이고 벨트, 신발은 물크와 마크예요. 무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마법 부여를 무조건 속성 부여나 아니면 데미지 5% 혹은 저자본의 경우에는 물마공이 가능합니다. 다만 본인의 캐릭터가 속성이 없는 캐릭터면은 무조건 선택지가 없어요. 이건 강제적으로 속성 부여를 해주셔야 됩니다. 대표적인 예를 들자면은 엘마 같은 경우에는 다속성이에요. 얼음도 있고 화도 있고 암도 있고 명도 있고 모든 속성이 다 있습니다. 이런 캐릭터들은 속성 부여를 해서 한 가지 속성으로 맞춰줘야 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지금 위에 보이시는 카드에서 제가 속성작의 중요성에 대한 얘기를 정리해 놓은 게 있어요. 그 영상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본인이 속성이 있는 캐릭터 같은 경우에는 이미 속성 부여가 돼 있으므로 속성 부여 카드를 굳이 낄 필요가 없이 데미지 5%나 아니면 저자본, 무자본의 경우에는 물마공 플러스 30 뭐 이런 카드를 껴주시면 되겠고요. 악세 같은 경우에는 자신의 속성에 맞는 속강 카드를 껴주시면 되겠습니다. 보조 장비는 뭐든 상관없어요. 힘, 지능, 물공, 마공 뭐라도 일단 껴주세요. 그러다가 나중에 무의 오즈마나 아니면 보주로 가성비 있게 바꿔주시는 걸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자, 특히나 마법부여 같은 경우에는 이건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애매한 유니크는 절대로 그냥 가지 마세요. 어차피 나중에 바꿔야 할 시기가 생각보다 빨리 와요. 방어구 기준으로 설명을 드려볼게요. 13강에서 14강 갈 때 올라가는 힘지능 4밖에 안 올라요. 5부위를 올려도 20입니다. 상위에 같은 유니크 카드지만 힘 지능 45가 올라가는 카드가 있고 힘 지능 68이 올라가는 카드가 있어요. 이게 값싸니까 일단 힘 지능 45부터 난 박을래 라고 하다가 힘 지능 68 카드가 이게 훨씬 더 저렴하게 spec up이 되는 날이 무조건 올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이 날이 무조건 빨리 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레어 카드 박다가 바로 애매한 유니크 카드가 아니라 적진주, 여제 스트로페 이런 식으로 강력한 카드를 갈아타는 게 차후를 생각하면 무조건적으로 좋습니다. 왜냐하면 마법 부여는 한 번 부여하면은 차후에 다시 추출 같은 게 안 돼요. 물론 배럭이나 부캐용엔 당연히 적진주 여제까지는 굳이 안 박아주셔도 됩니다. 그런 데에는 힘지능 45로 종결을 치셔도 돼요. 레어로도 종결을 치셔도 되고요. 자, 성환의 봉인입니다. 성환의 봉인 같은 경우에는 에픽 5셋 소켓은 일단 무조건 킵을 해주세요. 나중에 천천히 바꿔주시면 됩니다.
봉인석 같은 경우에 제일 좋은 게 힘 물공, 당연히 지능 마공도 포함입니다. 힘 물공이나 지능 마공이 힘이나 지능보다 무조건 좋습니다. 다만 정수는 깡 힘이 혹은 깡 지능이 힘 물공 혹은 지능 마공보다 좋아요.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정수나 이런 것들은 평타 비중이 높은 캐릭터들은 공속을 채용하는 게 매우 좋습니다. 이거는 꼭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고, 봉인석에 대한 옵션은 공속, 쾌속 등이 굉장히 많이 올라가요. 고유 옵션과 일반 옵션 모두. 그래서 여기에서는 공속과 쾌속을 많이들 채용하고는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성장이에요. 성장 같은 경우에 본인의 정말로 딜링에 도움이 되는 거는 힘, 지능과 적중과 물마크, 이 세 개가 가장 중요하고, 12시, 5시, 6시는 이제 방어적인 내용입니다. 방어적인 내용이어서 대부분 좀 항마뻥용이나 아니면은 이제 가운데 있는 속강을 올리기 위해서 찍어주는 용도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으로 크리처 아티팩트입니다. 이거는 레어 이상을 돌려주는 게 무조건 좋고요. uncommon이나 이제 common 같은 경우에는 절대로 옵션을 돌리지 말아주세요. 레어 이상은 종결급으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뽑기도 굉장히 간단해요. 자, 일단 첫 번째로 녹색에서 먼저 속강 두 줄을 무조건적으로 뽑아주는 게 맞습니다. 왜냐하면 속성 강화가 최종 데미지 자체에 관여를 하기 때문이고요. 두 번째로 확률이 비교적 높은 파란색 물마공에서 한 줄을 뽑아줍시다. 그 다음에 빨간색 힘 지능에서 한 줄을 뽑아줍시다. 왜 한 줄만 뽑냐? 물론 당연히 한 번에 두 개가 나오면 상관이 없겠지만 이게 확률이 2%밖에 안 돼요. 2. 몇 프로? 그리고 빨간색은 더 낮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생각해보세요. 이 두 개 중에서 한 개만 뜨면 되니까. 그러면은 더 높은 파란색으로 일단 한 줄 먼저 뽑아놓고 킵을 해놓고, 그 다음에 빨간색으로 한 줄 먹고 킵을 하는 게 당연히 효율이 좋겠죠. 그래서 그 이후에 파란색 물마공 한 줄을 마저 뽑아주고, 마지막으로 빨간색 힘 지능 한 줄을 마저 뽑아주면서 마무리를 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외에 있는 질문으로는 이 게임 현질 필수인가요? 당연히 필수 아닙니다. 특히나 천천히 가시는 분들은 현질을 거의 안 하셔도 되는데, 딜러를 만약에 하신다고 하면 달인의 계약은 거의 반필수라고 생각해주세요. 가장 이상적으로 즐겁게 하려면은 월에 꼭 필요한 것들은 조금씩 사주시는 게 가장 좋기는 합니다. 그 외에는 돈으로 시간을 산다고 생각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누구나 모든 컨텐츠를 15, 12강이면은 전부 다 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천천히 해주세요. 15, 12강 이상으로 강화하는 거는 자기 만족입니다. 컨텐츠를 위한 필수 요소가 절대로 아니에요. treasure라는 시스템이 있던데 필수인가요? 본캐급은 괜찮습니다. treasure 보상이 캐릭터 귀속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배럭용은 treasure를 돌 필요가 아예 없습니다. 그리고 초대장이 부족하더라도 treasure 초대장만큼은 절대로 하지 마세요. 현재까지 효율이 너무나도 안 좋습니다. 자, 길드는 어떻게 가입을 해야 되나요? 어떤 길드를 가입을 해야 하나요? 자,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4렙 길드 이상을 무조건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특히나 각성 몽환의 미궁이라는 컨텐츠가 있는데 캐릭터 성장에 굉장히 큰 도움을 줘요. 그리고 사렙길드라는 이유가 사렙길드를 들어가면은 캐릭터의 자체 버프를 찍을 수 있는 게 사렙길드에서 마지노선이에요. 5렙이나 4렙이나 6렙이나 전부 다 동일합니다. 특히나 지금 사렙길드라고 해서 무조건 자리가 꽉 차 있는 게 아니라 대형 길드 같은 경우에는 부캐 길드도 전부 다 막 4렙, 5렙 길드 막 이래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4렙 이상의 길드를 들어가기가 굉장히 쉬우니까 그렇게 들어가 주시는 걸 굉장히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네, 일단은 이렇게 정리를 대충 해봤었는데 어느 정도 이게 도움이 얼마나 될지는 모르겠어요. 얼마나 될지는 모르겠고 제 영상이 신규 유저분들 혹은 복귀 유저분들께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끝! 안녕!